안녕하세요. 드론 촬영 작가 뷰티풀 세컨즈입니다. 몇 주 만에 영상이죠. 5, 6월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즘 영상 일이 조금 힘들어지기도 했고요. 사실 요즘이라고 하기엔 좀 오래된 것 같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이걸 매너리즘에 빠졌다고 하는데 전 그냥 계속 하는 일에 대해 고민에 고민을 하는 것 같아요. 무슨 고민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겠는 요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작년 유튜브 활동을 못했던 이야기와 영상이 늦어진 이유, 1년 반 동안 방송국 일을 했던 이야기로 좀 푸념 섞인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배경으로 깔린 영상들은 인스타에는 올렸지만 유튜브에는 안 올렸던 영상들, 그리고 일하면서 마음에 들었던 것들과 여행가서 잠깐씩 찍었던 영상들입니다. 이번 영상 끝까지 마음에 드는 베스트 컷으로 골라봤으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려요. 우선 우리 집 새로운 식구 진돗개 안나입니다. 요즘 이 녀석 산책시키고 케어하는데 하루에 거의 모든 시간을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정말 하루가 빠르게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일매일 같은 루틴에 하루가 반복되고 그 하루가 지루하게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무언가 내 삶에 변화를 주고 싶고, 한 고민은 한 1년 정도 한 것 같습니다. 반려견을 들이기까지요. 고민은 1년 정도 했지만 안나를 보고 데려오기까지는 얼마 걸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반려견을 들이는 이야기는 나중에 깊게 이야기해보고, 오늘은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작년부터 유튜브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제 본업 중 하나인 영상 모션과 CG, 그리고 편집 일을 하면서 방송국 쪽 CG 일을 담당하게 되었습니다. 재작년 11월부터요. 원래 광고 쪽 일만 계속 해오던 저라 방송 쪽 CG를 과연 잘 할 수 있을까 했지만 이것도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 머리보단 손이 먼저 움직이게 되더라고요. 일주일에 두 편씩 찍어내려면요. 크로마 촬영되어 온 영상 편집본을 받아서 크로마를 빼고 그 위에 CG를 얹혀서 납품하는 형태였습니다. 광고 쪽 일은 제가 기획부터 PPM, 섭외, 촬영 후반, 편집까지 다 도맡아서 해왔기 때문에 영상 전체적인 퀄리티는 제 노력 여하에 달렸던 반면, 방송 쪽은 어떻게 촬영이 돼서 나에게 올지 새까맣게 모르고 있다가 편집본을 받아보고 나서야 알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었습니다. 애초에 콘티가 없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 어느 정도는 이해한다고 하지만 CG를 담당하고 있는 저에게 아무런 상의도 없이 말도 안 되는 CG를 요청할 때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PD와 입씨름하는 횟수도 점점 많아졌고요. 결국 단가는 높일 수 없고 영상은 진행해야 하니 제가 직접 몸으로 때우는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 벌어졌습니다. 이걸 일주일에 두 편씩 해야 하니 고민할 시간에 일단 손부터 움직여야 했습니다. 그렇게 되니 자연스럽게 제가 하던 유튜브나 드론 촬영은 못하게 되네요. 거의 한 1년 정도는 드론에 배터리를 못 물려봤을 정도니까요.
그러다 결국 공사들이 다 그렇지만 제작비 감소를 위해 계약직 PD들을 내보내면서 저도 같이 계약이 종료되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야기 말고도 정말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이걸 다 이야기하자면 영상 러닝타임이 1시간으로도 모자랄 것 같습니다. 영상 일이라는 게 방송 쪽도 참 만만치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광고 쪽보다는 낫겠다 싶었는데 다른 느낌으로 힘들게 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일을 해오면서 점점 드는 생각은 이 일을 5, 60대가 되어서도 계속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계속 드네요. 전 영상 일이 정말 좋습니다. 이 일 말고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요. 이 일을 늙어서도 계속 하고 싶은데 남의 영상 만들어주는 건 정말 한계가 있는 것 같고, 그렇다면 대체 무슨 영상을 해야 앞으로 먹고 살 수 있을지 계속 고민이 되고 있습니다. 수익이 나지 않는 이 유튜브 영상을 그래도 계속 하고 있는 것도 그 이유 중 하나이고요. 이런저런 핑계로 자주 업로드하지 못하는 게 계속 마음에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제가 드론을 시작한 지 한 5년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예전 자동차 광고로 한창 바쁠 시기에 남아공으로 출장에 갈 일이 있었습니다. 출장이라기보단 촬영이죠. 넓은 사막을 배경으로 드론으로 차를 찍어보면 멋질 것 같아 구매해둔 매빅 에어 1이 있었습니다. 딱 한번 사막에서 뛰었다가 사막 모래에 모터가 작살이 난 드론이었습니다. 수리하고 창고에 처박아 두다가 좀 쉴 겸 떠난 제주여행에 그 드론을 챙겨가 보았습니다. 그때 거의 처음으로 드론을 날려보았던 것 같습니다. 표선 해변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은 잘 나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때부터 시작되었던 드론이었습니다. 일로서 하기보단 그냥 취미였죠. 어차피 영상이야 제가 매일매일 해오던 일이라 편집이 힘들진 않았으니까요. 이렇게 시작한 드론 촬영이 아는 감독님들이나 PD님들의 연락으로 가끔 상업 촬영도 나가게 되었습니다. 상업 촬영으로 찍었던 영상들은 사실 제 영상이라는 느낌이 잘 들진 않더라고요. 연출 감독의 디렉팅을 받고 촬영하는 거라 제 생각과 의도가 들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마음에 들어서 찍는 피사체도 아니고요. 돈 받고 해달라고 하는 대로 해주는 게 맞긴 하죠. 그래서 일로서 촬영한 영상은 SNS에 잘 안 올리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니 재밌고 즐거웠던 드론 촬영이 점점 지겨워지기도 하고, 이런 촬영을 할 바엔 다시 예전에 했던 광고 덕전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되고요. 아무튼 생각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뭘 해서 먹고 살아야 할까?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수는 없겠지만 무언가 롱런하면서 계속 하려면 내 자신에게도 베네핏이 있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만 계속하고 있는 요즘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드론을 위주로 일단 영상을 올리고 있지만 아직도 정확히 컨셉을 잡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촬영 튜토리얼 채널도 아니고 여행 채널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 일단 찍긴 찍는데 이 촬영본들을 어떻게 편집해야 하는지가 항상 어려운 것 같아요. 일단 재미 위주의 컨셉은 아니니 웃기게 편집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그냥 이쁜 클립들 나열하면서 브이로그식으로 만들고 있긴 한데 사실 구독자 수도 안 오르고 제가 봐도 그닥 재미도 없고 그래서 요즘 편집하기가 더욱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저도 다른 드론 채널들 영상을 잘 보지도 않으면서 제 채널 영상을 사람들이 봐주길 바라는 것도 모순이고요. 앞으로 어떻게 편집을 할지 계속 고민에 고민에 고민을 하고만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매주 영상 올리는 게 늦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뭐 핑계일 수도 있지만요. 사실 여행하면서 그곳의 아름다운 모습을 촬영해 올리는 게 제 목표이긴 했습니다. 그런데 여행이라는 게 일단 생업과 같이 병행하기가 쉽지가 않고 수익이 나지 않은 채널에서 남들보다 특별한 곳을 가려면 해외나 좀 더 멋진 곳으로 가야 하는데 그 비용이 만만치 않은 게 문제입니다. 여행 채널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아, 그리고 드론이라는 특수한 촬영 환경이 컨텐츠 만들기에 더 힘든 것 같아요. 먼저 사전에 비행 촬영 허가를 받아야 하고 그 날짜에 날씨가 안 좋거나 비라도 오면 촬영을 접을 수밖에 없고 드론 촬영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도 좋은 날씨와 멋진 풍경을 만나면 드론 촬영만큼 영상이 잘 나오는 것도 없죠. 그래서 저도 드론에 빠져 있는 거고요. 이렇게 글을 쓰고 있다 보니 너무 푸념만 하고 있는 것 같아 좀 마음이 그렇습니다. 이 영상을 만들기까지 거의 한 2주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처음엔 어떤 컨텐츠로 만들어야 하나 고민한 것도 있고 편집도 넣었다 뺐다 몇 번을 했는지 모릅니다. 영상 퀄리티의 문제가 아니라 무슨 이야기를 할지가 고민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이야기가 길어지는 건 아닌가? 너무 마이너한 이야기인가? 이런 이야기를 사람들이 들어주긴 할까? 그래도 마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야 이런 이야기라도 해서 올리는 게 낫지 않겠나 싶어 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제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드론 하시는 분들에겐 최악의 장마죠. 그래서 7월은 일거리가 별로 없습니다. 일도 없지만 여행하기에도 힘든 계절이에요. 그래서 작년 유튜브는 못했지만 촬영했던 영상들을 뒤돌아보면서 마음에 들었던 영상들을 이렇게 올려보고 있고요. 구독자를 모으거나 SNS 팔로워 수를 그나마 늘리려면 꾸준한 업데이트를 해야 하는데 촬영은 사실 꾸준히 하고 있긴 했으나 마음에 드는 영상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만족스럽지 못한 영상들을 업로드하기도 좀 그렇고 이런 것 때문이라도 업로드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빠르고 주기적인 업로드가 되려면 영상 제작하는데 많은 작업이 들어가면 힘든데 말이죠. 그래도 영상업을 해왔던 터라 퀄리티가 안 나오면 올리기가 싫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휴대폰이던 액션캠으로 촬영을 하던 자주 올려보려고 노력하고 있지만 쉽지 않네요.
허가를 기다리는, 비행 승인을 기다리는 중.
유튜브나 SNS는 제 생각에 영상 퀄리티보다는 마케팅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조회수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 제작만 해왔지 마케팅 쪽에선 거의 아는 게 없어 어떤 영상을 제작해야 사람들이 많이 볼 수 있는지 잘 파악을 못하는 것 같아요. 나름 공부도 좀 했지만 어려운 현실입니다. SNS에 유튜브 떡상하는 법, 인스타 팔로우 늘리는 방법, 이렇게 광고하는 게시물들이 많잖아요. 사실 너무 낚시 같기도 하고 누가 생각해도 그냥 생각할 수 있는 말들만 나열하는 것 같아 잘 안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영상들을 보고 다 잘 된다면 모두들 인플루언서가 되었겠죠. 일단 내 나름대로의 전략을 다시 한번 짜보고 저런 영상들은 그냥 참고 정도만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정말 말이 많았죠. 정리도 안 되고 고민만 하고 있는 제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장마기간 피해 없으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론 촬영 작가 뷰티풀 세컨즈였습니다.